여행을 떠날 때 누구나 준비를 합니다. 여행이 긴 여정이 될 때에는 더 많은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단체 여행을 할 때 특별히 준비와 약속들이 필요합니다. 이 민수기 십 장에서 드디어 시내 광야를 떠나 약속의 땅을 향한 행군을 시작합니다. 육십만이 넘는 큰 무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라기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광야를 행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 천국을 향하여 신앙의 행군을 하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동일하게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나팔입니다. 나팔을 불 때 그 방법에 따라 사인이 달랐습니다. 나팔은 각 지파의 출발 순서도 알려주었고 이스라엘 회중이나 또 리더들, 지휘관들을 소집하거나 진영이 출발할 때 또한 적과 싸우기 위하여 출정할 때도 불었고 마지막으로 희락의 날 절기와 초하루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도 불라라고 하셨습니다. 나팔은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소리가 들릴 때 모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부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나팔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신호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 도움의 신호를 보낼 수 있는 나팔이 필요합니다. 이 나팔은 하나님과의 소통, 깨어있는 관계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행진에서 필요한 것은 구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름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의 시작, 멈춤, 또 방향과 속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신앙의 행진을 하는 우리에게도 이 구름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내 맘대로 갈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고 서야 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행진을 할 때 꼭 필요한 세 번째는 바로 질서라고 생각합니다. 발걸음이 빠르다고, 마음이 급하다고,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앞서 나갈 수 없었습니다. 우리들도 믿음의 행진을 할 때에 질서 안에서 걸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거하게 하신 신앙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서로 화합하고 어우러져서 신앙의 행진을 다 함께 걸어야 할 줄 믿습니다. 네 번째 신앙 행진을 할 때 필요한 것은 만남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만남의 축복이 되어 우리가 서로 서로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신앙의 행진에서 이 만남의 축복은 정말 귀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 또 관계, 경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앙 행진에서 필요한 것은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신앙의 행진을 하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먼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선순위와 중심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 저 천국을 향하여 신앙의 행진을 우리는 늘 나팔 소리를 듣고 또한 기도를 통하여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가고 멈추며 영적 질서를 잘 지키고 만남의 축복인 동역자들과 함께 이 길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오늘도 힘차게 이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